최근 자영업자 커뮤니티에는 알바생의 아버지가 팁을 주셨다는 제목의 훈훈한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가게를 운영하는 자영업자 A씨는 사랑하는 우리 가게 알바생들, 그리고 알바생의 아버님이자 손님이자 사랑하는 분이라고 운을 뗐는데요. A씨에 따르면 가게 알바생의 아버지가 어느 날 회사 동료들을 데리고 식당에 방문해 회식을 했다고 합니다. 알바생의 아버지는 회식을 마친 뒤 동료들을 보내고 A씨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술 한 잔을 더 했다는데요. 알바생 아버님은 여기 음식은 맛있고 행복하다고 말하며 A씨를 위한 위로와 여러 조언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A씨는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시작하지 않으면 좌절도 포기도 없었을 것이라며 시작했던 그 길이 있었기에 잘했던 것이고 앞으로도 잘할 거라고 말씀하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진심이 담긴 대화가 오간 뒤 알바생의 아버지는 이만 원도 안 나온 추가 술값을 잔돈은 괜찮다며 오만 원권의 지폐로 계산했다고 합니다. A씨가 한사코 거절했지만 가게를 사랑한 만큼의 팁을 드린다며 A씨의 손에 지폐를 쥐어주었다는데요. A씨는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위로받는 느낌에 눈물이 핑 돌았다며 어떤 사장에게 알바생 부모님이 찾아와 응원해주고 음식도 팔아주겠냐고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이어 어떤 가게가 힘든 일 속에서도 꿋꿋이 나와주는 알바생이 있으며 그 아버님이 오셔서 술 한 잔까지 기울이겠냐며 나는 행복한 사장이다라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가게가 자랑스러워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글을 마쳤습니다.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사장님 정말 복 받으셨네요. 알바생 아버님과 술 한잔 기울일 수 있는 행복, 저도 느껴보고 싶네요 등의 훈훈한 반응을 보였습니다.